설에 차례상 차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상이 이렇게 있으면 서쪽, 동쪽, 서쪽과 동쪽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여기 쪽에 향로를 두고요. 여긴 향합이요. 술병을 두면 되죠. 또는 주전자, 여기는 여자 손, 여긴 남자 손. 돗자리를 깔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부터 대추를 넣고 밤을 넣고 감이나 곶감을 넣으면 되죠. 그 다음에 배랑 사과를 넣어주시면 되고, 여기는 양과류, 여기는 호두 같은 거를 주면 되고요. 여기는 다식류, 여긴 유과류, 약식이나 뭐, 여기는 강정을 놔주시면 되죠. 여기는 뭐, 어, 여기서는 생선포, 어, 여기 이제 나물 반찬을 넣을 겁니다. 무나물을 숙주나물, 고사리, 간장, 동치미, 식혜 넣어주시고요. 이제 육탕 육류를 넣겠습니다. 육적 고기예요. 이건 <laughs> 고기고 육류죠. 여기는 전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오열, 사열, 삼열, 이열, 일열입니다. 쭉 넣는데 육탕류, 소탕, 삼열에 소탕, 어탕 이렇게 두부류고 육류고 어패류죠. 이열에 전, 여기 또 이제 그 다음에 소적, 두부류죠. 적인데 작은 거죠. 이게 어적, 어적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일열에 촛대를 놔줍니다. 촛대를 놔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 국수죠. 면, 이제 시저, 밥, 매라고 하죠. 국이라고 합니다. 꿀, 조청 넣으시면 되고, 떡, 편이라고 하죠. 이렇게 놔주시고 마지막으로 신이를 이렇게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완벽하게 어, 추석 차례상 차림을 하게 되겠습니다.